어찌나 모진 고문을 받았던지 하늘은 뱅뱅 돌고 땅은 툭 꺼지고 옥에 갇힌 춘향의 몰골을 보아라. 춘향 형상 가련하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공방의 찬자리요 생각난 것은 헛뿐이라. 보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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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는 소리 창살 넘어 들리누나. 그때여 문영은 아비 학도를 찾아가 사정사정 해볼제 변학도는 들을 생각도 없구나. 문영 아씨 어찌 되었습니까? 문영 고개 저으며 고개를 툭 떨구니, 아이고 그럼 우리 아씨는 어쩐단 말입니까?
언제도 조심하고 귀신도 얄모. 그때여 춘향은 아래의 법도를 어긴 죄, 남녀 칠세 부동석 미풍양속을 해친 죄에 무슨 죄란 죄는 다 붙어 내 죽을 날이 나왔나 보다 하며 눈을 꼭 감고 걸어가는구나. 멀리서 말발굽 소리 천지에 진동하며 외치니 춘향은 어명을 받으라. 저 멀리 문영과 몸종들이 헐레벌떡 뛰어오는데 문영아씨가 한양의 상소문을 올려 변사또의 죄를 알리셨답니다. 이것이 내 벗을 위한 길이요, 이것이 내 아비를 위한 효심이요, 이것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선택이로다. 어화 세상 사람들아, 권력에 겁먹지 않고 꾸짖던 춘향의 용기, 정에 휘둘리지 않고 진실만을 말한 문영의 용기, 우리 앞에 놓인다면 우린 어떤 선택을 해야겠소? 그대에게 물어보니 그럼 이만 더질 더질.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 승화시라. 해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삭부 연안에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한국 단풍도 어떤고. 허와 세상 번님네들 청춘 호절을 노래하세.